이제는 정말 끝이 보이는 듯 하지만 고금리 기조가 여전히 또 오랫동안 이어지고 있습니다. 흔히 고금리일 때 리츠는 상대적으로 매력이 떨어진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고금리 시대 상장 리츠가 정말 어려운지 돌파구는 없는지 미래에셋자산운용 여경진 팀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팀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미래에셋자산운용 여경진입니다. 오늘은 리츠에 대해서 세심하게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네, 상장 리츠의 매력하면 아무래도 안정적인 배당, 더불어서 투자의 편리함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이유들로 상장 리츠가 각광을 받았는데 금리가 이렇게 단기간에 급격하게 또 연속적으로 오르면서 분위기가 조금 바뀌었습니다. 주가 하락으로 투자자들의 우려도 조금 있는 상태인데요. 오늘 한번 속 시원하게 리츠 현황 살펴보고요. 당면한 어려움은 없는지 돌파구까지 꼼꼼하게 짚어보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도 이 리츠의 투자자 입장에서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고요. 앞으로는 어떤 점 유의해서 함께 리츠를 살펴보면 좋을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우선 상장 리츠 시장 현황을 파악을 해야겠죠. 현재 우리 상장 리츠 시장 어떻게 구성돼 있죠?
지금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현재 기준으로 상장 리츠는 총 스무 개가 있습니다. 이는 자기관리 리츠는 제외하고 위탁관리 리츠만 포함한 숫자입니다. 가장 시가총액이 큰 건 에스케이리츠로 약 일조 팔백팔십육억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상장 리츠의 시가총액을 전부 더하면 약 칠조 사천오백억 원입니다. 총자산 기준으로는 더 큰데요. 약 십오조 원 가까운 자산이 편입돼 있어요. 이제 한국의 리츠 시장도 이천이 년 도입 이래에 꾸준히 성장을 하면서 종목도 다양해지고 시총도 늘어나고 자금 유입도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갈 길이 먼 만큼 또 성장할 수 있는 파이도 크다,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예전에 상장 리츠에 관심이 저도 좀 있어서 찾아봤더니 규모 면에서나 다양성 측면에서 성장한 것 같아서 참 반갑기도 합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최근 금리가 급격하게 올랐잖아요. 리츠가 담고 있는 기초자산이 아무래도 부동산이다 보니까 금리의 영향을 많이 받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최근에 이 상장 리츠 시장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금리의 급격한 상승 때문입니다. 금리 상승으로 자산 가치가 하락하고 담보대출 금리가 오르고 있어요. 이는 부동산 투자회사인 리츠에는 좋지 않은 영향입니다.
네, 사실 뭐 상품 자체의 어려움도 물론 있겠습니다만 환경적인 요인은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좀 있잖아요. 그렇다면 상장 리츠 자체 리스크는 따로 없는지 그것도 궁금한데요.
이 상장 리츠 자체에도 국내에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상장 리츠 개별 종목의 시가총액이 작다는 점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유가증권 시장에서 가장 큰 리츠인 에스케이리츠의 시가총액은 앞서 이야기를 한 것처럼 일조를 간신히 넘기죠. 하지만 미국, 일본, 싱가포르 등 리츠 선진국의 상장 리츠 시총은 이보다 훨씬 큽니다. 비슷한 맥락에서 거래량의 한계를 보이고 있다는 점도 하나의 어려움입니다. 그리고 많은 상장 리츠들이 refinancing 이슈를 최근에는 가지고 있습니다. 즉 담보대출을 갈아 끼우는 과정에서 금리가 상승을 해서 리츠의 비용이 상승하는 문제가 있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 리츠의 수익성이 악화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 뭐 이 근래 refinancing 이슈가 발생하는 상장 리츠들의 경우 주가 하락을 이미 경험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해주신 부분이 시총도 있겠고요. 거래량도 있겠고 무엇보다 고금리 시대 어렵다고 하는 부분은 refinancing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가 더 중요할 텐데 한국 상장 리츠는 어떻게 될까요? 더 성장할 수 있을까요?
이 한국의 상장 리츠도 사실 말씀드린 그런 거시경제적인 지표의 영향을 많이 받는 상품인 만큼 앞으로 우리나라 거시변수가 어떻게 될 것이냐를 짐작해 보면 그만큼 성장성을 조금 가늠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많은 금융투자업계 관계자들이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이후에는 점진적인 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상대로 금리가 떨어지게 되면 금리의 흐름과 추세적으로 반대로 조금 움직이는 이 상장 리츠의 주가는 차츰 성장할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다만 이 금리의 변동은 누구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향후 시장 변동에 따라서 충분히 상황은 달라질 수 있으니 조금 예의주시할 필요도 있고요.
네, 금리 인하가 이제 솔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만큼 아무래도 이런 상황에 변화가 생긴다면 리츠 상품의 매력도도 같이 올라갈 것 같은데요. 만약에 다른 리츠 선진국들 사례를 참고해서 성장성을 판단해 본다면 좀 어떻게 보시나요?
리츠의 성장성을 조금 판단해 보려고 할 때 이미 이 리츠 선진국들의 사례를 말씀해 주신 대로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은 한국은 다른 리츠 선진국 대비해서 상장 리츠 시장 규모가 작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한국의 경우는 겨우 칠조 원을 조금 넘은 상황인데, 미국의 경우는 약 천육백오십팔조 원, 일본의 경우는 백사십칠조 원, 싱가포르의 경우는 구십삼 점 오조 원 수준입니다. 반면 말씀드린 대로 한국의 규모는 조금 작기 때문에 앞으로 한국의 리츠 시장도 선진국을 따라간다고 하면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싱가포르나 일본만큼 계속해서 우리 리츠 시장도 커졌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드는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상장 리츠가 더 성장할 수 있으려면 비우호적인 시장 환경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돌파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상장 리츠들이 선택한 방법들 어떤 게 있을까요?
요새 이 상장 리츠들은 고금리 시대에 맞게 전략적으로 리츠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실물자산 매입만을 전략으로 삼았던 리츠들이 다른 투자 방식의 눈을 조금씩 돌리고 있는 건데요. 금리가 상승하면서 상장 리츠의 조달 비용은 높아졌습니다. 그러면서도 비용을 충당할 만큼 충분한 수익성을 갖춘 자산은 찾기가 힘들어졌죠. 이렇다 보니 수익성을 갖추면서도 안정적인 투자를 고려하기 시작했고요. 바로 이게 우선주 투자입니다. 다른 리츠나 펀드의 선순위 자본에 들어가는 건데요. 보통 우선주는 보통주보다 원금 상환이나 배당에서 앞서 있습니다.
네, 우선주 투자로 돌파구를 찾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상대적으로 보통주 금액만큼은 손실을 방어할 수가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우선주에 투자를 함으로써 투자 대상 분산 효과도 발생이 됩니다. 실물자산 이외의 수익, 지분증권 형태로 자산을 늘려가면서 여러 운용 전략을 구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특정 섹터의 충격에도 버틸 수 있는 맷집을 기를 수 있고 상황에 따라서는 실물 자산 또는 증권 자산을 적절히 선택해서 유연하고 빠르게 시장 변화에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
네, 맷집이라고 재미있게 표현을 해주셨는데 그만큼 튼튼한 상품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아까 말씀해주신 부분 가운데서 고금리 상황으로 인한 가장 큰 어려움, refinancing 이슈일 텐데요. 이 부분은 어떻게 대응이 가능할까요?
이런 경우는 refinancing으로 떨어지는 수익성과 안정성을 보강할 신규 물건 편입이 필수적입니다. 많은 상장 리츠들이 향후 안정성 있는 투자를 위해서 우선주 편입을 고려하는 것도 그와 관련된 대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로 돌파구를 찾아가고 있고 또 대처를 열심히 하고 있는 리츠 상품인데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돌파구를 잘 찾아가는 상장 리츠를 골라내는 것 아닐까 싶습니다. 투자자들이 고려할 점은요?
아무래도 시장 상황에 조금 유연하게 반응하고 주주들과 소통하고 지속적으로 우수한 자산을 편입하는 노력을 하는 리츠가 이런 돌파구를 잘 찾아낼 수 있을 텐데요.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시장 상황에서는 실물 자산 매입에 조금 매몰되지 않고 우선주 투자와 같은 다른 방향도 고려하면서 어려운 상황에서도 지속적으로 자산을 편입해서 몸집을 조금 키우려고 노력하는 리츠를 함께 고려해봐야겠습니다.
네, 팀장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꼼꼼한 설명까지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이 시간으로 우리 상장 리츠 시장을 꼼꼼하게 분석을 할 수 있었는데요. 팀장님 마지막으로 투자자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도 청해 볼게요.
물론 지금의 리츠 시장은 많이 어려움을 당면하고 있고 앞으로도 해결해 나가야 될 과제들이 많지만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배당 소득과 매각 차익을 통해서 특별 배당까지 잡을 수 있는 이 상장 리츠는 소액으로도 건물을 사는 효과가 있는 투자 상품입니다. 이번 기회에 이 리츠에도 관심을 좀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미래에셋자산운용 여경진 팀장님과 이야기 나눠봤고요. 아무래도 모든 투자 상품에는 장점과 단점이 있을 겁니다. 그 단점을 점차 극복해 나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리츠 상품 여경진 팀장님 통해서 꼼꼼하게 들어봤으니까요. 상장 리츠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들 저희는 다음 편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계속 관심 갖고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